안녕하세요, 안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에이비엘바이오 볼 텐데 최근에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위아래 변동성을 만들었다고 한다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죠. 이제는 우리가 어디까지 목표가를 설정해서 끌고 올 수 있느냐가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는 만큼 최소한 이 안에서 어떠한 수급적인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에 따라서 어떤 변동성을 보일 것인지, 그 변동성 안에서 대응을 어떻게 가야 될 것인지 전략을 미리 세워두고 우리가 대응을 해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에이비엘바이오를 어떻게 끌고 가야 될지 상세하게 풀어드린 시간 가져볼 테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흘려보지 마시고요. 끝까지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 평단가에 맞게끔 이 목표가 설정을 정확하게 세워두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 와 있으니까 오늘 준비한 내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적으로 현재 시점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체크해야 될 부분은 이런 거죠. 일전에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확인이 됐고 그를 토대로 해서 주가 상승을 만들고 있다고 한다면 그동안의 물량을 장악했던 주체들의 이 물량 변화가 신고가를 갱신하는 과정에서 어떤 변화가 나타나고 있는지를 우리가 정확하게 파악한다고 했을 때 좀 더 명확하게 방향성에 대한 설정과 타점을 잡아갈 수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돈의 흐름이 지금 구간에서만큼은 돈의 흐름이 너무나도 중요하다. 미리 이들이 물량 작업을 해놓고 나서 결과적으로 의도한 대로 변동성을 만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만큼은 그동안의 물량을 장악했던 주체들의 물량 변화를 정확하게 판단하고 대응을 해결 필요가 있다는 거죠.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게 신고가를 갱신한 과정에서 다시 한번 이들의 물량 이탈이 나타나고 있는 거 아닌가에 대한, 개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는 거 아닌가에 대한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계셨지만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외인과 그리고 기관들의 물량이 오히려 추가적으로 유입이 되면서 물량 매집이 이뤄지면서 상승으로 연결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 현재 구간 우리가 매도를 고민하는 게 맞겠습니까? 이들과 함께 지금 들어가 있는 외인과 기관들의 이 물량과 함께 추가적인 대응을 통해서 오히려 수익을 극대화해 갈 수 있는 이 대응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거죠. 창구별 매매 동향에 대한 부분들을 확인해 보더라도 최근에 이 안에서 10거래일 동안의 돈의 흐름을 추적해 본다라고 했을 때 개인 투자자분들, 키움증권을 통한 개인 투자자분들 안 되겠다, 이거면 됐지, 이런 생각으로 물량을 던지고 있고요. 이 물량에 대해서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이런 외인 창구 쪽에서 쓸어담고 있는 부분들이 확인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최소한 지금 들어오고 있는 이들의 물량에 어떠한 변화가 나타난 건지를 우리가 추적을 하면서 우리가 목표가를 높여가는 이런 대응에 대한 부분들이 필요한 시점이라는 거죠. 절대 지금 시점 감정에 의존해서 대응할 때가 아니라 지금 구간 시가총액이 지금 11조 원까지 올라왔다라고 한다면 어디까지 시가총액을 높여갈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파악을 하고, 그리고 또 외인들의 이 물량 변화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또 파악을 하고 나서 분석하고 나서 대응 타점을 잡아갈 필요가 있다는 거야. 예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들이 체결이 됐고, 기술 이전에 대한 이 내용들을 확인해 본다라고 했을 때 이 시가총액 목표가에 대한 부분들이 우리가 어디까지 가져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면 일전에 진행됐던 이 종목군들의 흐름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참고해 본다라고 했을 때, 자, 기존에 5조 원대의 이 기술 이전을 체결했던 이 종목군들 같은 경우에는 시가총액 어디까지 올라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바로 10조 원까지의 이 시가총액을 올려세우는 움직임이 있었다는 거예요. 드날리 테라퓨틱스 같은 경우는 5.2조 원 규모의 누적 계약 규모로서 시가총액 10조 원 이상을 만들었다고 한다면 지금 현재 시점에서 ABL 바이오는 어떻습니까? 지금 누적으로 봤을 때 사노피의 1.3조 원, GSK의 4.1조 원, 일라이릴리에다가 3.8조 원 규모 총 9.2조 원 규모의 계약 규모를 이미 달성을 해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최소한 우리가 15조 원에서 20조 원에 가까운 이 시가총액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일정을 보더라도 당장에 어떤 일정이 또 대기 중에 있냐면 보시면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자, 일정을 확인해 본다라고 했을 때 4분기에 12월 달 이내에도 일라이릴리 이 3.8조 원 규모 이외에도 사노피 임상 이상에 대한 부분들과 GSK 그리고 자, 그랩바디 B에 대한 셔틀 연구에 대한 추가적인 일정이 또 대기 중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26년도 1분기를 우리가 확인해 본다라고 했을 때 컴패스 테라퓨틱스 담도암 치료제에 대해서 ABL001에 대해서 자, 승인이 이뤄질 수 있는 가속 승인이 이뤄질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ABL111이라고 하는 이 BMS에 대한 옵디보와 케모 3제 병용 위암 1비상에 대한 결과 발표에 대한 부분들과 그리고 지금 ABL104와 ABL105에 대한 유한양행과의 자, 기술 이전 관련해서 추가적인 이 부분이 나타날 수 있는 이 일정들이 내년 상반기에 순차적으로 또 대기 중에 있단 말이야. 그러면 이 일정에 대한 부분들이 하나씩 또 확인된다라고 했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이 재료를 토대로 해서 추가 상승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순차적으로 이 milestone에 대한 수령, 이 수령이 이뤄지는 또 이슈 가지고도 주가 상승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당장에 이 변동성을 안에서 우리가 또 단순하게 20만 원 돌파했으니까 뭐 21만 원 돌파했으니까 매도해야지 이런 생각하시면 되겠습니까? 절대 안 된다라는 거야. 이때도 마찬가지였죠. 박스권 안에서 변동성을 만들고 있고 이 거래일 연속 음봉을 만들었다 보니까 이러다가 장대 음봉으로 또 재료 소멸에서 끝나는 거 아닌가에 대한 이 생각으로 매도 고민하신 분들도 많으셨는데 절대 여러분들 그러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히려 개인들의 투매를 받아먹고 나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패턴에 대한 부분들이 나타났단 말이에요. 일전에도 마찬가지였겠지만 알테오젠이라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됐습니까? 이때였죠. 이때 이 결과물을 만들고 나서 엄청난 상승을 만들었다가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 박스권 그리고 박스권 형성 이후에 빠르게 다시 한번 주가를 돌려세우는 이런 움직임이 있었단 말이에요. 이런 것처럼 우리가 이 구간 이때 또 조금 이렇게 변동성을 만들었다고 해서 놓치면 엄청난 상승을 놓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리고 나서 또다시 변동성에서 추세를 결국에는 계속해서 상방으로 만들어가면서 시가총액 27조 원까지 지금 올라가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데 ABL 바이오도 충분히 다시 한번 단기적인 변동성을 만들 수는 있겠지만 계속해서 추세를 돌려서면서 상방으로 만들어가면서 계속해서 시가총액을 높여갈 수밖에 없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특히나 최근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바로 외부적인 요인을 보더라도 코스닥 시장 활성화에 대한 이 정책 발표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했을 때 최근에 코스피 지수가 4200포인트까지 올려서면서 엄청난 이 상승을 만들어가는 과정 안에서 코스닥 지수 어떻게 됐습니까? 오히려 지금 신고가를 돌파를 못하고 일전에 1062포인트까지 올라섰다고 한다면 아직까지도 신고가를 돌파하지 못하는 움직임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코스닥 지수도 다시 한번 신고가 그리고 신고가 갱신 안에서 추가 급등을 만들어간다고 했을 때 당연히 제약바이오 섹터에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거고 그건 더서 대장주로 또 움직일 수 있는 ABL바이오, 결국엔 최근에 제약바이오가 움직였던 게 일라이릴리와의 3.8조 원 규모의 이 기술 이전에 대한 부분들이 확인되면서 ABL바이오가 주도를 하면서 코스닥 지수를 이끌고 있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ABL바이오가 또다시 선두권에서 움직이고 그리고 나머지 종목군들이 뒤따라가는 이런 움직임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구간에서만큼은 절대 흔들릴 때가 아니라 정확한 외인들의 물량 변화에 대한 부분들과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 안에서 이 목표가 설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리고 당장 또 12월 달에 FOMC에 대한 일정이 대기 중에 있고 이 일정에 따라서 0.25bp에 대한 금리인하 확률이 지금 90%에 육박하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제약바이오의 특성상 자금을 끌어와서 지금 임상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금리 인하가 되면 될수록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섹터가 제약바이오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고, 이런 일정에 따른 이 재료들에 대해서 또다시 확인되면서 추가 상승으로 우상향한 움직임에서 변동성 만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절대 지금 구간 흔들릴 때가 아니기 때문에 혼자 계시다가 절대 여러분들 실수하지 마시고, 자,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함께 여러분들 수익을 좀 극대화해 가는 이런 대응을 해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코멘트 드리면서 함께하고 있고요. 영상도 매일같이 올려드리고 있고, 그리고 특히나 이 정보방 안에서 여러분께 내용들 공유를 드리면서 제가 타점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아직도 늦지 않았으니까 빠르게 이곳부터 미리 여러분들 입장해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상 보시면은 상세 페이지 더보기란에다가 제가 링크 하나 남겨놨으니까요. 링크 누르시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대신에 여러분들께서 해야 될 건 뭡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정도. 제가 뭐 돈 받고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 채널 성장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누르고 나서 여러분들 여기에 좀 입장을 하셔가지고 실시간으로 이런 정보들 공유받고 나서 대응을 좀 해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매일같이 여러분께 코멘트 드리고 있고요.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세요. 전부 다 제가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 빠르게 입장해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제가 수년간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해 오면서 많은 분들께서 또 도움도 주셨고 그 도움에 또 감사해서 좀 베풀고자 하는 의미에서 제가 엄청나게 또 노력하고 노력해서 지금에는 많은 분들께 좀 도움을 드리는 그 위치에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영상도 이렇게 또 찍는 이유도 그거는 제가 겪었던 시행착오를 최대한 저와 함께하고 계신 분들만큼은 겪지 않고 수익을 만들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거니까 함께 또 수익을 좀 해서 공유받고 나서 만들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너무나 중요하시지만 있으니까 늦으면 늦을수록, 함께하는 시기가 늦으면 늦을수록 여러분들 실수할 확률이 높아지는 거니까 자, 부담 갖지 마시고 함께 진행을 해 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단기적인 또 수익도 만들 수 있게끔 종목도 한 가지 또 선별을 하고 있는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향후에 또 다시 한번 이 종목군들도 제가 선별하고 나서 말씀을 드렸을 때 그 종목도 함께 좀 대응을 해 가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오늘 영상은 또 이렇게 마감을 하도록 하겠고요. 또 지금 윗꼬리 아랫꼬리 달리면서 도지 캔들이 만들어졌다고 해서 또 내일 이렇게 아래로 급락하는 거 아닌가? 이런 또 생각에 불안감을 느낄 필요 전혀 없습니다. 제가 추가적인 내용도 확인하고 나서 내일 영상을 토대로 해서 또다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그 전에 구독, 좋아요 이 정도만 꼭 눌러주시고 자, 영상 또 기다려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내일 영상을 토대로 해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죠.